레이저.
레이저.
맞습니다.
수라 걸었어요?
네. Bind 할게요.
자, 준비하시죠? 예.
네, 오케이, 가, 할게요, 이제.
네.
했습니다.
가자!
가자!
원기! 자, dispel. 자, 레이저 왼쪽.
레이저.
오케이.
돌진.
오케이. 자, 드랍 삼백 됐습니다. 아, 과연 내 손으로 띄울 수 있을까?
오케이.
아, 제발!
간다!
음.
떴다!
앙.
죄송합니다.
응, 안 떠.
아,
아니 맨날 아니
응, 안 떠.
아니, 어.
뭐지?
아, 지, 진짜 아무것도 안 떴네?
<laughs>
<laughs>
어, 진짜 아무것도 안 떴네?
이러고 뒤에서 뒤에서 칠흑 먹으시고.
호호. 엠버리크. 자, bind. 아, 끄다르그 정 레쓰고. 하자마자 연기 레쓰고. 이거지, 이 소리지. 자, 가보자. 우리 방무가 좀 낮지만 과연 쟤네 무적 노빠꾸 극딜로 딜은 얼마나 넣을 것인가? 아, 봐봐, 딜 안 들어가잖아. 원래 지금 여기서 오십삼 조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일단 노빠꾸 극딜 연계 계속. 자, 왼쪽 한번 뺐다가 오케이. 아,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죠. 자, 빠꾸 없이 계속 위에 쳐다봐 주면서 가보자. 아직 더 남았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일부러 죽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예. 안 열리네. 여기서 열려야 딜인데 딜이 안 들어가서 지금 또 열려야 되는데 여기서. 아, 지금 딜이 약하단 소리예요, 이거는. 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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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움직여, 움직여. 어우 쉣, 반대편. 어우 쉣. 아! 어? 어? 아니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둔기, 아, 더스카이 어쩔 건데? 어? 어? 자, 데카 제사 다 지냈습니다, 이거. 가자! 마시다! 라! 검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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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환불, 놀궁원. 푸짐한 척하는 쓰레기. 예. 자, 군짐 깔고. 아싸! 군짐 맞췄다. 와. 어, 이럴 때가 기분 제일 좋아. 군짐 맞췄을 때. 오랜만에 한번 시드링 빼고 가보자. 우리 스칼렐링 이거 비싼 돈 주고 산 거 떡락했는데, 어? 지금이라도 좀 써야 되지 않겠어요? 지금이라도 조금 세게. 자, 소환수. 아, 이거 위에서 풀어도 되지. 오, 어! 해도 안 나왔어. 뭐야? 아! 어? 님들아, 해도에 데카가 한 방에 나갈 수가 있나요? 자, bind 걸었어요?
자, 지금 굶주림 깔고 원기레 쓰고. 자, 보세요, 보세요. 와그작! 빠바바바바! 야, 야, 뭐야! 원기 터지기도 전에 이거 끝났는데요? 아, 내가 너무 세게 때렸네. 미안하다, 야. 아이고, 끝났네. 빠! 이번 주 천만? 나 가일링 못 먹으면 우울해져. 아, 진짜 매자 타임 와, 진짜. 제발! 아, 진짜! 좆됐다. 이번 주 좆됐다. 아, 쟤네 우주 기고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아! 아! 아무것도 안 떴어! 아, 노블 쿨 돌았다. 제가 데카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자, 저 노블 켰어요. 지금 강력합니다. 저는 지금. 어, 야, 파티 기억이라. 파티 기억이라, 이거? 어, 나, 나 시드링 어디가? 아! 아, 나 시드링 어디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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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안 들어갔어요. 안 돼! 데카 좀 날릴게요? 데카 날릴 수가 없는데요? 순식간에 잡아버릴 건데? 리를 쓰면 게임 끝나요, 이거. 데카 한번 빼보세요. 예, 데카 뭐 어떻게 하실라고, 예. 오오오오오오오 어, 데카 하나 뭐야! 기다려, 기다려! 잡, 잡을게요. 나이스! 와, 여러분들 마깃안 떴어요! 씨발, 마깃안 가자! 나이스! 여러분들 마깃안! 와, 멋있다. 어! 아! 아, 동식 뭐죠? 아! 아, 업적! 아, 업적! 아, 업적 날아갔잖아요! 아, 업적 날아갔잖아요, 이거! 나이스! 와, 여러분들 마깃안 떴어요! 씨발, 마깃안 가자! 아, 선물 주신 거를 제가, 예? 사리사욕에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이건 바로, 바로 은환이 박아버리겠습니다. 이거 제 스펙업에 쓰겠습니다. 예? 그래서 메소, 메소 이거를, 어, 예, 뜨진 않겠지만 추업이 여러분들 그래도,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백삼에서 어, 시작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예 저 칠흑 먹었습니다. 저 마깃안 먹었습니다. 저 마깃안 먹었습니다. 마깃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안되겠다. 놀긍사로 가자.
자, 내 목표, 내 목표 일작 성공하기. 아, 리턴스 그룹, 아, 놀고 레쓰고. 자, 공일의 힘일. 아, 놀고 레쓰고. 아, 공일의 방육. 놀고 레쓰고. 아, 실패. 아, 놀고 레쓰고. 공이의 힘일의 렁육. 아, 놀공원. 아, 놀공원. 아, 놀공원. 아, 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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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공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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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실패. 자, 리턴. 공사의 힘이 음, 방어력 육. 아, 공일의 방육. 들어가자. 방육 에이치피오. 야, 뭐야 이거. 공격력 어디 갔어? 야, 진짜 미쳤다. 이건 진짜 누구 놀리나 진짜 이 새끼들 이거? 진짜?